빌미 잡기 후의 약속은 언제 잡으면 될까요? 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사연입니다. 주고받은 카톡인지 아니면 전화통화인지 모르겠는데 이 대화 전문을 보내주셨어요. 짧아요. 유튜브에 삼겹살 뜬 거 보고 나서 자꾸 삼겹살 생각만 나요. 흐흐. 헐, 배고파요. 고기 맛있죠. 크크. 삼겹살 생각만 나서 일이 손에 안 잡혀요. 다음엔 삼겹살 굽죠. 다음에 시간 되면 퇴근하고 우리 삼겹살 먹으러 가죠. 네네. 오늘 이렇게 빌미 잡기 했습니다. 약속 잡기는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하려고 하는데 너무 이른가요? 라고 해주셨네요. 이게 12월 9일 글이네. 12월 9일이면 무슨 요일이죠? 월요일. 월요일날 있었던 일이네요. 약속 잡기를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하려고 한다. 4일 혹은 5일 뒤에 하려고 한다. 너무 이르냐? 아니요, 이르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근데 이걸 보셔야 되죠. 우리가 약속을 잡을 때 언제 만나는 게 좋을지에 대한 걸 고민을 하잖아요. 생각을 하잖아요. 당연히 내가 시간 될 때 잡는 게 제일 좋겠지만 만약에 나는 언제든 상관없다. 나는 이 사람과 약속을 잡는 게 더 중요하다. 나는 그걸 맞출 수 있다. 내 일정을 조절할 수 있다. 라고 한다면은 상대방이 언제가 되는지도 궁금해 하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너 언제 시간 돼? 내가 맞출게. 이렇게 접근하면은 약속이 잘 안 잡히잖아요. 우리 이날 보자라고 그러니까 날짜를 제한해 줘야지 약속이 잡힐 확률이 높으니까. 그럼 언제로 잡는 게 좋을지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보편적으로 상대방에 대해서 잘 모를 때는 주말에 약속을 잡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주말에 만나는 걸로 약속을 잡으면 좋다는 뜻이에요. 자, 왜냐? 평일엔 대부분 일을 하죠. 물론 평일에 일 끝나고 저녁에 만날 수도 있겠죠. 근데 평일에 일 끝나고 저녁에 만나는 걸 반기는 사람은 적죠. 피곤하잖아요. 일하고 왔는데 쉬고 싶고. 물론 조금 기운이 남아서 만날 수는 있더라도 다음날 또 출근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데이트에 집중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집에 가야 될 것 같은 생각도 들고, 컨디션도 안 좋을 수 있겠고 해서 보통 약속은 주말에 잡는 게 좋아요. 근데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약속 잡기를 하려고 한다? 언제 잡아야 될까? 내일 봐요. 주말에 봐요 해야 되는데 하루 이틀 만에 만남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이 사람에게 주말에 시간 돼요? 내일이나 내일 모레 시간 돼요? 그때 약속이 비어있을 확률이 얼마나 있을까요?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없을 확률도 높겠죠. 대부분 이번 주 주중 안에 그 주말 약속은 이미 거의 정해져 있지 않나요? 그게 꼭 데이트 약속이 아니더라도 친구 약속 아니면 뭐 가족들과의 집안 약속, 더 나아가 뭐 내 운동, 나의 취미에 관한 약속이 생길 수도 있겠죠. 물론 나와 데이트가 더 중요하다면 취소하고 그걸 조절해서 나와 만남을 갖지 않을까요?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식으로만 접근하면은 애초에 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도 나와의 만남, 나와의 데이트가 최우선인 사람을 골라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의 외모만 보고 좋아하는 사람, 혹은 나의 조건만 보고 좋아하는 사람 안에서 가능성을 골라야 되는데, 그러면 기회가 적죠. 그보다는 그냥 저 사람 자체가 좀 나와 만남이 여유 있을 때 잡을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겠죠. 나에 대해서 지금은 어떤 대단한 매력을 느끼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나보겠다라는 여유를 갖고 있는 사람까지 내가 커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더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해서 주말에 만나는 약속을 잡기 위해서는 언제 약속 잡기를 하는 게 좋을까? 적어도 주중 안에 약속 잡기를 해야 돼요. 그럼 월요일날 비밀 잡기를 했다면 제가 봤을 때는 늦어도 수요일에는 약속을 잡는 연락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주말에 금토일 중에 하루 정도는 그 사람의 일정에서 나와의 약속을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죠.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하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짧은 질문이었는데 적당한 답변이 되는지 모르겠네요.